자, 여러분 드디어 전쟁이 끝이 났습니다. 자, 완전한 끝은 아니지만 휴전이란 타이틀조차 저희에게는 엄청 반가운 소식이죠. 그래서 지금 웃고 계신 분들 꽤 있을 테고 지금 차트도 엄청 호전적으로 되돌아오면서 우리가 여기서 또 수익을 많이 낼 수 있었다. 우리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오래 잘 기다려주셨다. 이게 며칠이지만 저희에겐 정말 긴 시간이었죠. 이대로 전쟁이 좀 더 길어지면 어떡하지? 러우 전쟁처럼 뭐 이나저나 해서 어느 정도의 우리가 장을 챙겨줬으면 됐는데 갑작스러운 미국 개입으로 와 이거 판 정말 커지는 거 아니야 라는 염려도 굉장히 많았던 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정말 상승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길목이 트였다. 그래서 제가 상승 시작, 대상승 시그널은 어떻게 볼 수 있냐 그 기준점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고요. 다음으로 상승만 믿고 있다가 우리가 하락으로 갔을 때 큰 코 다칠 수 있겠죠. 거기에 대한 하락 시나리오까지 여러 가지 시나리오로 풀어드리면서 여러분이 양방향으로 시드 방어하실 수 있고 수익 내실 수 있는 관점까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제가 좀 낯설 수는 있는데요. 제 영상은요, 네 말이 맞다 내 말이 맞다가 아니라 차트가 어떻게 흘러갔을 때에 대한 모든 대응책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방송이기 때문에, 그리고 명확한 진입 구간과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시드 방어하시거나 수익 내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함께 해주시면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코인 인사이트 구독자 여러분, 삼월부터 유월까지 지금 계속해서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 만들어드리고 있는 정수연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 기분 좋은 소식으로 저희가 출발을 하고 있는데요. 아침부터 소통방에서 저희가 굉장히 분주했습니다. 어떻게 분주했냐 하니 차트 보시면 우리가 다시 한번 상승으로 되돌아가면서 와 정말 맛있게 먹었다. 어떤 수익 롱타점 현물이신 분들은 상승으로 또 한 번 시드 키워주면서 아침 인사를 정말 화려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요, 아침 열 시 십구 분 제가 비트코인 롱 시장가 레버리지와 비중까지 정해드리면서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렸고요. 열 시 이십오 분 비트코인 전략 매도하면서 저희가 십일 점 삼팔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다. 이뿐만이 아니죠. 바로 비티씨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리면서 레버리지와 비중 챙겨드리고 바로 다시 전략 매도하면서 십일 점 팔일의 수익을 마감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집중하겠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하면서 차트 분석 계속 보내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메시지 롱으로 보내드리면서 우리 또 한번 이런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반등 시원하게 나와줘야 할 자리에서 잡아드렸는데 시원하게 안 나와줘서 아, 좀 짧게 마감하긴 했어요. 그런데 이런 구간에서도 우리가 짧게나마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는 게 엄청난 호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중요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된다, 안 보셔야 된다? 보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하고 기사 좀 드리면서 영상을 찍으러 왔는데요. 소통방에서 함께 하셨던 분들 지금 다 영상으로 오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아침에 어떤 뉴스가 있었나 소통방에서 하지 않은 이야기 잠깐 풀어보도록 시작하면서 오늘은 상승 시나리오, 지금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강합니다. 여기에는 뭐 전쟁 이슈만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진입가, 목표가 잡아볼 거고요. 두 번째로 하락 시그널도 여러분 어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에도 주목을 하셔야 돼요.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하시는데 어쨌든 우리는 이거 모두 대비해야 되는 사람들이다. 그런데 전 뭐 하는 사람? 어느 구간에서 대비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락 구간에서도 진입가, 목표가 알려드리고, 또 하나 우리가 이제는 신고점, 대상승을 바라봐야 되죠. 여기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는 시간 차례대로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상승부터 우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우리가 이 가격 왜 되돌아오게 됐냐? 어지간한 분들은 다 아실 거다. 바로 뭐냐? 트럼프가 소셜미디어에 이스라엘과 이란 전면 휴전에 합의된다. 지금 시간부터 이십사 시간 뒤라고 했는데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한 시가 되겠습니다. 이때부터 휴전이 합의가 된다고 하고요. 근데 또 아니나 다를까 여러분, 이란은요 굉장한 가오의 국가입니다. 제가 이런 단어를 쓰는 게 조금 그런데 정말 멋의 국가, 가오에 살고 가오에 죽는다. 자, 우리가 합의한다고는 했지만 절대 바로 합의라는 얘기 꺼내지 않죠. 뭐라고 하냐? 휴전 합의 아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이 공격을 멈추면 우리도 대응을 중단한다는 말이다. 근데 이거 가만히 들어보면요, 여러분 그렇게 겁내실 게 없습니다. 왜? 아라그치 장관이 한 말을요, 자세히 뜯어보면 이스라엘이 불법적 공격을 중단한다면 우리는 그 이후로도 대응할 의사가 없다고 밝혔다는 거죠. 근데 이스라엘은 이미 대응할 의사가 없습니다. 왜? 이거 발표를 누가 했어요? 트럼프가 했어요. 지금 이스라엘은 Thank you for 미스터 President 하면서 트럼프에게 완전히 우호적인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데 그들이 갑자기 미쳤다고 네 머리에 한 발 하면서 이란에게 갑작스럽게 공격을 할 리는 없다. 그러니 여러분 이 말은요, 그냥 이란의 마지막 가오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정말 차트가 어떻게 될지 몰라서 얘네들이 휴전 합의 안 해 이럴 수도 있는 거지만 현재로서는 휴전 합의 가능성이 현저하게 높다라고 보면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됐으니까 당연히 차트가 어떻게 된다? 되돌아왔다. 사실 이 정도면 많이 되돌아온 것으로 저는 보여지고 있고요. 우리가 중요한 건 지금부터 나아가야 될 방향이라는 거죠.
자, 그럼 상승으로 가는 모멘텀, 뭐 좋은 이야기들 뭐가 있나요 한다면요. 우선적으로 차트 보기 전에 좋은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강성 매파였던 미 연준 부의장이 인플레이션 억제되면 칠월 금리 인하를 지지한다. 자, 이 말이요. 왜 되게 중요하냐면요. 미국 안에서도 비둘기파와 매파가 나뉩니다. 매파가 뭐냐면요. 약간 뭐 독수리처럼 날카로운 시선이라고 해서 뭐 금리 인상을 선호하는 사람들, 물가 잡자 이런 사람들을 좀 뜻하는 거고, 비둘기파는 좀 온순하고 좀 평화를 상징하는 사람들 있죠. 금리 인하, 성장 도와야지 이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지금 보시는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 연준의 미셸 보먼 부의장은요. 정말 강성 매파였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칠월 돼서 금리 인하 나도 어느 정도 지지한다 이런 이야기를 꺼낸 거예요. 자, 이게 엄청나죠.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파급적인 멘트가 나왔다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사람 평소에 금리를 잘 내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내가 칠월 달에 금리 인하 찬성할 수도 있어. 이런 말이 나오니까 사람들 기대감 어떻게 된다? 올라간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코린이 분들 아니면 나는 이런 거 좀 낯선 분들, 금리 인하되는데 비트코인 왜 올라가나요? 자, 금리 인하가 되면요. 시장에 돈이 풀리겠죠. 돈이 풀리게 되면 사람들 지갑에 돈이 두둑하게 쌓입니다. 그럼 사람들이 또 어떤 심리가 있냐면요. 어, 돈 좀 있는데 코인 좀 해볼까? 돈 좀 있는데 주식 좀 해볼까? 이런 심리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비트코인 상승장으로 갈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한테는 이런 상승 시그널이 또 나와주고 있고, 자, 지금 차트로 봤을 때도 우리가 정말 많은 하락을 계속 겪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는 좀 가격을 되돌아가려고 하는 그런 심리도 보이고 있을 거다. 그래서 우선적으로는 상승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상승 시나리오부터 시작할 텐데요. 제가 메모장을 이렇게 준비를 좀 드렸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보시면 안 되고 제가 차트 분석을 왜 이렇게 했는지를 아셔야 어느 정도 변동장이 와도 제 소통방에 계시지 않아도 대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차트 분석 보는 게 제 영상을 봐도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무료 소통방 그냥 들어오셔서 대응하시는 게 조금 편하고요. 뭐 들어오신다고 다 진입하시고 뭐 돈 들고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시작을 좀 해볼게요. 일 차지니까 백오 점 오 케이 잡아드렸는데요. 여기 에이에스알 매물대라고 보이죠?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면서 시작해볼게요. 자, 에이에스알 매물대는 여기 보이시는 뭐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작은 선 같은 박스들인데 트레이딩뷰에서 쓰실 수 있는 지표예요. 어떤 지표냐 하니 우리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저를 예로 들자면 이 구간 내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일어난 가격대를 보고 싶어 하면 설정을 해주는 지표예요. 그래서 이 가격대가 왜 필요하냐 말씀드리자면 가만히 이 매물대를 확대를 해보면요. 이 매물대마다 정말 많은 지지와 저항이 발견되고 있다. 그건 무슨 소리냐. 우리가 다음번에 여기서도 저항이 발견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올라간다면 저항을 받았으니 이젠 지지로 얘가 발판을 마련해주면서 우리가 상승할 수 있고 여기서도 저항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목표가를 여기로 정하면서 우리가 이런 타점 잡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지표라는 거죠. 이건 제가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 소통방에서 신청 주시면 되고요. 지표 이름은 에이에스알 지표입니다. 그냥 편하게 말씀 주시면 요건 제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돌아와서 그렇다면 왜 백오 점 오인가? 바로 에이에스알 매물대가 백오 점 오 부근에 머무르고 있죠. 그래서 이 에이에스알 매물대를 완벽하게 돌파하고 지지받는 것까지 확인이 되면 여러분 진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차 목표가는 백칠 케이 부근이고요. 백칠 케이 조금 못 가서 얘가 저항 맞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매물대가 이 근처에 있으면 이쯤 보이시죠? 여기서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자, 이 가격 가기 전부터 매도를 준비해 주시면 된다. 일 차 익절이죠. 중간으로 오십 퍼센트 익절해 주셔도 되고요. 다시 꺾인다면 전량 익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갑자기 매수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위로 올라갈 수 있잖아요. 이 매물대 뚫어버린다면 우리가 여기까진 볼 수 있다. 여기가 백팔 점 육 케이 부근, 바로 매물대 부근이기도 하고요. 우리가 뭘 발견할 수 있냐? 바로 이 하락 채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하락 채널은요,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이 전반적으로 이 채널 안에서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하락 채널은 어디를 통해 만들었냐? 바로 이 저점들을 연결해서 제가 만든 채널입니다. 근데 이 채널이 유의하다는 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확대를 해보면요, 이 중단선 사이사이에서 계속 저항을 맞고 있는 걸 볼 수 있다. 그리고 한 시간봉, 삼십 분봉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요. top-down으로 봤을 때 이 수많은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지저항을 맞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는 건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도 그렇고 조금 더 지나가도 또 여기서도 그렇고 이건 무슨 의미냐? 와, 이거 정말 유의미한 채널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렇다는 건 이 상단에서 얘가 그냥 훌쩍 넘어가겠습니까? 아니죠. 이 상단에서 분명히 저항이 일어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기서 그냥 쭉 올라가 준다면 백팔 점 육 케이 부근에서 저항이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여기를 넘는다고 해도 금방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바로 저항이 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최종 목표가는 여기서 봐주시면 되는데요. 일 차에서 바로 하락을 다시 하게 된다면 익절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손절가 항상 손절을 명확하게 하시면 여러분들이 시드를 최대한 방어하실 수 있다. 리스크 안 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내게 아닌데 욕심을 내면 우리가 손해를 보는 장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장에선 여러분 항상 손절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나는 손절가 잡는 것도 어렵고 이렇게 말해도 진입가 목표가 잡는 거 이렇게 알려준 구간 외에도 변동될 수 있지 않나요? 저는 지금 소통방도 안 들어가 있어서 변했을 때의 즉각적인 대응이 조금 어려운 사람이에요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혼자 매매하시는데 도움될 수 있는 시스템을 코인인사이트에서 만들어냈어요. 자, 그 시스템이 뭐냐면요. 지금 화면 보시면 이 로켓 모양과 화살표 모양 보이시죠? 이 시스템은 이렇게 우리가 적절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를 할 수 있도록 표시를 해주는 자동 매매 시스템인데요. 네, 물론 이 시스템이 백 퍼센트 정확한 건 아니죠. 하지만 우리가 변동성이 크거나 이 반등 구간을 정확하게 캐치할 수 없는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 이 자동 매매 시스템을 참고한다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 구간 계속 보시면 무언가 횡보하듯 어디로 튈지 모르는 굉장히 힘든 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애매한 구간에서도 확실하게 매수매도 사인을 잡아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신호를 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또 한 번 우리의 지식과 한번 교차를 해서 점검하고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죠. 특히나 이런 짧은 구간을 제외하고도 이렇게 긴 구간들 보이시나요? 이런 긴 구간에서도 꽤 좋은 반등 자리를 찾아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코린이 분들이나 아니면 이런 변동장에서 타점 잡는데 아직 헤매고 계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지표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당 지표를 제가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지표 신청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입장 방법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 혹은 고정 댓글 통해서 제가 링크를 하나씩 걸어드렸습니다. 자, 해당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요. 이렇게 구글 폼 하나가 나오게 되는데 여러분이 여기에서 이런 것들 말고 이 기타에다가 자동 매매 시스템이라고 적어서 여기 번호를 쓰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외에도 다양하게 중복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것들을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자, 나는 이런 구글 폼이 조금은 번거롭고 사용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수 있죠. 자, 그런 분들은 이렇게 공일공 팔이공사 삼구삼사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돌아와서 우리 하락도 한번 봐야겠죠. 하락은 어떤 뉴스들이 있냐, 어떤 시그널들이 우리에게 하락을 또 이야기를 하고 있냐, 정말 듣고 싶지 않지만 여러분 그래도 알아야 합니다.
우선적으로는요, 뭐 이란이 어쩌고 저쩌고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건 저는 휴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는요, 이런 칠월 달에 열리는 인하 소식이 갑자기 또 이루어지지 않거나 동결된다면 엄청난 이 기대 심리가 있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내려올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그냥 요만큼 내려올 게 사람이 기대를 하게 되면 더 크게 내려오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지난 아홉 시간 동안 씨이엑스에서 비트코인 이천이백육십삼 개가 출금이 됐다고 합니다. 자, 이런 대규모 비트코인의 이동은 어떤 걸 보여주고 있다? 아무래도 변동성이 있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또 한 차례 차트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경우들이 하락 시그널을 보여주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바로 옆에 있는 뉴스 보듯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삼억 오천오십만 달러 순유입 이런 기사든 지금 여러 가지 상승 시나리오들이 조금 더 따라주기 때문에 오늘 상승 시나리오부터 시작했고요. 그래도 하락 시나리오는 우리가 방어전이다. 그래서 이 방어전에 대해서 제가 또 시나리오를 준비를 했으니 지금부터 차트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하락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잡아야 될 구간 바로 이 중단선 부근입니다. 중단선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속해서 여기서도 저항, 지지, 그리고 지지, 지지, 계속 지지 저항을 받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므로 이 하락 채널의 중단선 굉장히 유의미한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얘가 지금 하락했을 때 첫 번째 구간이기도 한데 매물대가 겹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지지로 받쳐줄 가능성이 곱하기 두 배다. 지금 중단선과 매물대가 함께 있다는 건 얘가 두 배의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기대를 해볼 만한 구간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진입을 해주는 게 가장 좋은 시나리오고요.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목표가는 바로 백오 케이 부근이겠죠. 만약 여기서 조금 더 상승하게 된다면 상승 시나리오로 돌아가면 된다지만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상승 시나리오 말씀드렸을 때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지금 최대치로 보는 게 일단은 백오예요. 단기적으로는 정말 최대가 백오고 조금 적게 온다면 백사 점 칠까지도 우리가 볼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시나리오로 말씀드리는 사람이다 보니 뭐 적절한 일 대일 대응은 소통방 대응을 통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이 차 진입간 뭐가 중요하냐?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 하락에서는. 저는 지금 방어해야 되는 구간이 구십구 점 육 케이, 구십구 케이 부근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백 케이가 깨지는 구간이기도 하고 우리가 지금 백 케이를 계속해서 깨고 왔잖아요. 그래서 이 구간을 방어하지 못한다면 또 한 번 내려갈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점 육 케이는 어딘가 보아하니 바로 이 구간이죠. 오더 블럭의 하단선이죠. 네 시간. 근데 이 블록에서 멀리 안 가서 바로 아래에 매물대도 있고요. 여기까지 얼마나 차이 나냐 봐도 영 점 오육밖에 차이가 안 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이나 이 구간 사이에서 또 한 번의 반등이 올 것이다. 그리고 이 구간은 좀 우리가 지켜내야 되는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쵸? 이 구간 사이를 못 지켜내면 조금 큰 하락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좀 악재가 따라줘야 되긴 되는데요. 진짜 뭐 또 세력이 미쳐가지고 전부 개미 한번 털어볼까 이러면서 나오지 않는 이상 저긴 좀 안 뚫리는 게 상식상 맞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차트 분석하면요, 이제 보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세요. 호재나 악재에 따라서 급등, 급락은 있어도 차트 따라간다는 건 여러분 말이 안 됩니다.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니면 뭐 올라가면 아줌마 올라갈 때 돼서 올라간 거예요 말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자, 올라갈 때 돼서 올라간 것도 있지만요, 올라간 데는 충분한 이유가 있고 그런 기술적 분석도 따라갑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제가 아줌마란 말을 싫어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자, 분명히 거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니까 여러분들도 차트 분석하실 때는 좀 같이 따라가면서 한번 봐주실 필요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해서 제가 낸 수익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수익이 좀 궁금하시지 않으시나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제 오월 저번 달 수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화면 보시면 여기 저희 소통방이죠. 오월 월말 수익 결산 나와 있습니다. 현물 리딩 결산 얼마입니까? 승률 백 퍼센트, 누적 수익률 칠십오 퍼센트. 저는 현물은요, 어느 정도 자신이 넘칩니다. 왜냐? 제가 상승과 하락 시나리오 모두 드리기 때문에 현물은 정말 실수가 거의 나올 리가 없다. 그런데 아무래도 제가 선물을 많이 하는 트레이더다 보니까 선물은 승률 구십일 퍼센트, 누적 수익률 이천삼백칠십이 퍼센트, 엄청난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죠. 그리고 여러분, 이 메시지 자체는요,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과거의 메시지를 확인하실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작이 불가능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저희 방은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조작까지 해가면서 그런 메시지를 보여드릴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수익만 가지고 여러분한테 접근하면 여러분들이 제 차트 분석의 신뢰도가 그렇게 높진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또 하나의 수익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업비트 수익인데요. 제 오월 수익표고요. 아무래도 현물보다는 선물 많이 한다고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수익률이, 손익이 그렇게 높진 않다. 하지만 천만 원 가지고 삼천사백만 원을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이 수익에는요, 아주 한 가지 비밀이 있습니다. 뭐냐, 제가 삼월부터 단타 프로젝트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죠. 저희 구독자분들은 이미 아실 대로 아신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한 영상, 저희 코인 인사이트 삼월 영상에 모두 증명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삼월 오백만 원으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삼, 사, 오, 육.
단 사 개월 만에 이 정도 온 거죠. 하지만 여긴 오월 수익표이기 때문에 이건 정확하게는 삼 개월 만이다. 그러니 여러분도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하셔서 저랑 똑같이 달리셨다면 이 금액까지 오실 수 있었다는 거죠. 심지어 이 단타 프로젝트는 어떻게 진행되냐면요. 제가 유튜브에서 하루에 하나의 관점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한 종목당 하나를 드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보내드리면 어, 진입가 목표가 갑자기 달라지면 어떻게 대응하냐. 물론 그런 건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제가 계속해서 진입가, 목표가 수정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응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떤 수익률을 내고 있다? 현물은 백 퍼센트를 내고 있다. 선물은 구십 퍼센트를 내고 있다. 이렇게 장난 아닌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거죠. 물론 저희 소통방에서는 수익률이 더 클 수밖에 없습니다. 단타 프로젝트는 하루에 하나 나가잖아요. 하지만 소통방에서 하는 것과 곁들여서 같이 하시면 충분히 더 높은 수익 내실 수 있고, 나는 좀 바빠서 직장 다녀서 하루에 한 번 그냥 적금처럼 생각할래요 하시는 분들 단타 프로젝트 참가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프로젝트의 특징 때문인지 요즘 코린이 분들 많이 참여하시고 계신데요. 그래서 제가 제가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코린이 분들 선물 안 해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 들어오면 저 선물 좀 알려주시면 안 돼요 하시는 분들 많으시던데요. 제가 십 달러 드리면 요걸로 제 타점으로 같이 선물 연습해보는 거예요. 혼자 매매하시면 어차피 다 녹아서 없어질 게 분명하니까 차라리 내 돈이 아니라 제 돈으로 해보시라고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자, 저희 방에는 엄청 고수의 향기를 풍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제가 틀릴까봐 틀리면 막 보면서 댓글로 보고 있어요 이러시는 분들인데요. 유튜브에도 가끔 나타나시죠? 최악의 자리인데 과연 이러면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기를 이분들에게는 십 달러를 쫌쫌따리 좀 지원금으로 쓰셔라 정말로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면서 투자지원금 이벤트를 열고 있는데요. 자, 백 명 선착순이기 때문에 자, 많진 않습니다. 그러니 이 이벤트는 좀 빠르게 신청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신청 방법 어떻게 되나요? 저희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보시면요. 더보기 그리고 고정 댓글 통해 제가 링크 하나 올려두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이런 식의 구글 폼이 뜨게 되는데요. 구글 폼 보시면 소통방 체크해 주시거나 아니면 기타 체크해서 단타 프로젝트 유월팀 혹은 칠월, 팔월 각자 해당되는 월을 적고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혹은 이벤트 지원 이렇게 적어주셔서 체크 누르고 번호 넣고 제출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되게 저한테 많이 묻는 질문들만 추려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중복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구글폼 굉장히 귀찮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저희 방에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하나 더 준비해놨죠. 공일공 팔이공사 삼구삼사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이면 제가 연락드려서 어떤 거 필요하신지 진행 도와드릴 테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차트를 한번 보게 됐는데요. 뭐 비트코인 그러면 지금 오늘 오전에 봤을 때 낮 시간에 가장 중요한 거 뭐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정리를 하자면 구십육에서 구십팔 이 매물대죠. 적어도 이 매물대까지는 완벽하게 방어가 돼야 된다. 이 하방을 지지 성공한다면 강한 기술적 반등이 조금 있을 것으로 좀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반등에는 성공했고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고 계속 상승세 이어주고 또 한번 내려오더라도 반등만 해준다면 우리 계속 좋은 흐름을 좀 기대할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상승해서 백팔까지 드렸는데 단기적인 목표로 백팔까지 조금 무리가 있다면요. 백삼까지의 지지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백삼 케이가 어디냐? 바로 이곳이죠. 제가 아까 하락에서 첫 번째로 잡아드린 구간입니다. 여기가 지금 중단선과 매물대가 겹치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지를 좀 바래봐야 된다. 우선 백팔은 좀 이상향이긴 하고요. 우리가 이 백삼 구간을 지지대로 삼고 좀 중요하게 지켜봐야 될 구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의 일 대응 대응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횡보장 어느 정도 생각하고 있지만 여러분 횡보장도 이런 식으로 가면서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부터는요, 한 시간 동안 제가 여러분들 질문 받으면서 타점 계속 소통방 통해서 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신 분들은 소통방 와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도 여기까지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질문이나 이런 전략 대응에 대해서는 소통방 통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물리셨다고 굉장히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이런 분들은 거래소랑 평단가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구글폼이나 문자 알려드렸죠. 거기로 이렇게 말씀 주시면 제가 또 상담, 일 대일 상담 십 분 있잖아요. 그거 쓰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상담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신청해 주시면은 좀 적극적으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정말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수익 내시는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수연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